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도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예배 시작 전에 찬양할 건데요. 찬양 전엔 또 뭘 해야 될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멋진 주일을 맞이하여 저희를 예배당에 모이게 하여 주시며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아버지를 찬양하기 위하여 모인 우리 아이들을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보냈는지 서로 웃으면서 인사 나눠볼게요. 자, 친구들 얼굴 보면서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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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하람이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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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자, 우리 현우도 안녕 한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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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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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낸 것 같아요. 우리 한 번 더 웃으면서 인사 나눠볼게요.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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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우리 서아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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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한 번 더 씩씩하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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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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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안녕.
안녕.
우리 친구들 얼굴에는 미소가 가득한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미소를 보니 선생님이 너무너무 기쁜데 우리 하나님도 너무너무 기뻐하실 것 같아요. 자, 우리 그 다음 찬양 하나님 저 왔어요 하고 인사 또 한번 크게 해볼게요. 자, 손 번쩍 들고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한 번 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저 왔어요 라고 인사하니까 기분 너무 좋죠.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님 저 왔어요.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왔어요.
하나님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저 왔어요 라고 인사했나요?
네.
하나님도 너무너무 즐겁고 반가워하실 것 같아요. 우리 하람이도 그 다음 찬양 한번 해볼까요? 하람이 선생님 옆에서 한번 해볼까요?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쏙 들어오는 거 우리 찬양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내 마음에 쏙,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우리 친구들이 앞에 와서 선생님하고 같이 찬양하고 싶은가 봐요. 선생님하고 같이 할까요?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잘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그 다음 찬양은 이번 여름 성경학교 때 우리 친구들이 많이 많이 들을 찬양이에요. 그 중에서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가장 특별한 존재로 온 우주 속에서 가장 특별한 존재로 우리 친구들을 만들었대요. 우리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한번 느껴볼게요.
너는 밝은 별보다 저 푸른 들판보다 아름다워 정말 소중해. 하나님이 그 형상 함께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게 너를 만드셨어.
기억하세요.
기억해 넌 온 우주 속 가장 특별해. 기억해 넌 온 우주 속 가장 특별해.
기억하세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온 우주 속에서 가장 특별한 존재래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그렇게 만들었어요.
너는 밝은 별보다 저 푸른 들판보다 아름다워 정말 소중해. 하나님이 그 형상 함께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게 너를 만드셨어.
기억하세요.
기억해 넌 온 우주 속 가장 특별해. 기억해 넌 온 우주 속 가장 특별해. 기억해 넌 온 우주 속 가장 특별해. 기억해 넌 온 우주 속 가장 특별해.
우리 친구들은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아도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만드실 때 온 우주에서 세상 가장 특별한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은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정말 사랑하고 축복하는 우리 친구들입니다. 자, 우리 이제 예배 시작할 건데 뛰어다니는 우리 두 친구는 언제까지 뛰어다닐 건가요? 자리에 우리 가서 예배송 한번 불러볼까요? 아이 그래, 얼른 가볼까요? 자리로? 네. 자, 우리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예배 시작 전에 예배 시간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찬양으로 배워보겠습니다.
예배 시간에는
예배 시간에
돌아다니지 않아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예배 시간에 먹지 않아요.
먹지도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떠들지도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예배 시간에 장난치지 않아요.
자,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릴 준비 되었나요?
네.
자리에 앉아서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예배 드릴 준비 되었나요?
네.
네, 우리 선생님, 사회 선생님 불러보면서 우리 예배 시작할 건데요. 선생님이 하나, 둘, 셋 하면은 우리 친구들이 씩씩하고 크게 선생님 한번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선생님.
한 번만 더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선생님.
우리 친구들 반짝반짝 두 눈, 우리 예쁜 마음 모아서 우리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반짝반짝 두 눈, 반짝반짝 두 눈, 반짝반짝 두 눈, 뚜벅뚜벅 두 발, 뚜벅뚜벅 두 발. 나는 좋아, 나는 좋아, 우리 하나님 예배드리고 싶어요. 찬양받기 합당하신 우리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 시간 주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받아주시고 하나님 감사의 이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나님 찬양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나는 나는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나는 나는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나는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자, 온 마음을 모아서 우리 기도할까요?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네, 오늘 우리 이지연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하실게요.
우리 친구들 예쁘게 두 손 모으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 사랑스러운 주님의 자녀들을 특별히 택하시어 예배의 자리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 아이들과 부모님들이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고 기도하며 예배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한 명 한 명 찾아가 만나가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두 손 모아 기도할 때 주님 귀 기울여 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울타리 안에서 키와 생각과 마음이 자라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말씀 전하실 전도사님께도 성령 충만함 더해주시고 말씀을 듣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귀를 활짝 열어주시옵소서. 주님 주시는 기쁨을 마음껏 누리는 예배되게 도와주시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두 손 반짝반짝, 두 손 반짝반짝 우리 찬양할 건데요. 자, 이렇게 포개고 하나님 말씀 찬양할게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참 좋은 말씀, 참 좋은 말씀 들려주세요. 두 눈은 번쩍, 두 눈은 반짝, 마음은 활짝, 마음은 활짝 준비됐어요. 오케이.
우리 멋진 소리로 전도사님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전도사님!
할렐루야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샬롬.
영상으로 친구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땅을 촉촉하게 적셔주셨어요. 여기 아름다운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 이 와중에도 현장에 예배드리러 온 친구들 너무 멋지고 사랑합니다. 오늘은요 어떤 말씀이 우리 친구들 준비되어 있는지 제목을 한번 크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라합에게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요. 어떤 말씀인지 한번 우리 여호수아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반짝반짝 손, 우리 이쁜 손, 성경 손 한번 해볼게요. 우리 예은이 왔네. 예은이 반짝반짝. 말씀 손! 하나님의 말씀! 전도사님이 읽을 테니까 우리 친구들 한번 따라 읽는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여호수아 6장 16절 말씀. 아멘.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 읽었어요. 와, 너무너무 사랑스러워. 목소리가 전도사님 귀에도 들렸지만 하나님 귀에도 너무너무 또렷이 들렸을 거라 생각해요. 저번 주에 혹시 기억나요? 12명이 이곳으로 가서 살펴봤어. 근데 이곳에 포도가 있다만 해. 여기는 어디였을까? 여리고성이었죠. 그쵸? 우리 친구들 일주일 전에 다 까먹었죠? 맞아요. 여리고성이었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곳에 가고 싶었어요. 근데 이 여리고성 사람들은요, 어느 순간 이스라엘 사람들은 싸우면 다 이긴대 라는 소문을 들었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왜 다 이기지? 라고 생각했는데 왜 이길까? 곰곰이 곰곰이 생각해봤더니 그들이 믿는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래. 그들이 믿는 신이 싸움에 나가면 다 이기는 멋진 하나님이시래. 그런 하나님을 가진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리 땅에 들어오면 어떡하지? 우리 성을 공격하면 어떡하지? 아, 무서워 무서워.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리 성으로 안 왔으면 좋겠어. 이렇게 여리고성에 있는 사람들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올까봐 바들바들바들바들 떨었어요. 근데 진짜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여리고성에 들어오려고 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는데, 봤어 금방? 두 명이 봤어? 두 명 맞았지, 그치? 다시 한번 볼까? 맞아. 두 명이었어, 두 명. 두 명이 막 들어왔는데 사람들이 난리가 난 거야. 이 두 명을 찾아야 된대. 이 두 명을 찾아가지고 빨리 없애야지 안전하잖아, 그치? 근데 이 두 명이 막 쫓기고 있었어요. 그때 이 성벽에 사는 기색 라합이라는 여자가 이 두 명을 숨겨주었어요. 기색 라합은 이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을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집으로 오세요, 우리 집으로 오세요. 두 명을 집으로 들여서 숨겨주었어. 꽁꽁꽁꽁 숨겨주었어. 그리고 사람들이 아무리 찾아도 두 명을 찾지 못하자 어떡하지 하고 돌아갔을 때 기색 라합은 이 두 명과 약속했어요. 친구들은 어떤 약속을 했는지 궁금하지?
나는 이렇게 내 생명을 걸고 당신 두 명을 우리 집에 숨겨주었어요. 당신들이 나중에 여리고성으로 막 쳐들어왔을 때 나를 구해주세요. 나의 가족들을 구해주세요. 약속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기생 라합은요, 이 두 명과 꼭꼭 약속했어요. 라합은 하나님을 알고 있었고 그분을 믿고 있었고 그분을 신뢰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쳐들어오면 이길 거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과 꼭꼭 약속하고 이 두 사람을 몰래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줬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하셨어요. 이제 여리고성으로 갈 건데 매일매일 하루에 한 번씩 그 성을 돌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일곱 번째 되는 날에는 일곱 번을 돌아라고 이야기하셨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제사장이 뿔나팔을 뿌 하고 불면 사람들이 와 하고 이야기하래요. 그러면 그 성이 무너질 거래요. 이상하다. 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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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는데 어떻게 성이 무너지지? 발로 뻥 차지 않는데 성이 어떻게 무너지지? 그렇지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대로 해야겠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는요, 사람들을 불러서 하나님의 이야기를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네네, 하나님이 시킨 대로 할게요. 그리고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임재하는 궤와 함께 한 번, 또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하루에 한 번씩 선생님 돌아볼까요? 빙글빙글빙글 빙글빙글 돌고 무슨 소리가 났어? 뿌 하고 소리가 났지. 근데 빙글빙글 돌 때 아무 얘기도 하면 안 된대. 뿌 하고 제사장이 나팔을 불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 우리 한번 와 한번 해볼까? 와! 여기서 따라할 거야. 한번 따라하는 거 볼까요? 사람들이 와 하고 따라했어. 우리 따라하는 것 같다, 그치? 그래서 이렇게 하지. 어떻게 됐을까? 우와! 친구들 봤어? 발로 이렇게 뻥 차지도 않았는데 다 무너졌어. 다시 한번 더 돌려보게 할까? 우와, 멋지다. 하나님 너무너무 멋지셔. 하나님은 칼과 창과 무력으로 이 성을 점령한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오직 말씀으로 점령했어요. 그랬더니 아까 누구예요? 숨겨진 기생 라합이죠. 그렇죠? 가족이 살아남았어요.
그리고 이들을 구원해 줬어요. 여호수아가 이 사람만은 꼭 지켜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 집은 이 여리고성이 무너져도 살아남을 수 있었고 구원을 받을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여호수아랑 기생 라합은 누구랑 약속을 했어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 한 약속을 지켰죠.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지켜주셨어요. 그래서 이따만한 포도가 있는 이 여리고성을 차지할 수 있었어요. 우와, 포도 진짜 맛있겠다, 그치? 그래, 그럼 우리 친구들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을 신뢰하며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하나님을 믿나요? 아멘. 맞습니다. 우리 하나님, 그 거룩하신 하나님, 전쟁에 승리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며 나아가는 우리 영유아부 어린이들에게 소망하며 두 손 모아서 우리 기도드리도록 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행하였습니다. 그리하여서 기생라합도 구했고 이 가정에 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 속에 구원이 임하였습니다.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도 하나님 약속을 믿으며 신뢰하며 나아가는 어린이들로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어떤 친구가 우리 헌금 섬김이를 할지 한번 우리 선생님 서화 한번 서화할까요? 신장서 서화할까요? 네. 서화는 처음인데 아마 선생님 조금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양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배를 진행하는 우리 참된 예배자로 서화가 했습니다. 나의 가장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와. 자, 우리 멋진 친구 서화가 나왔습니다. 우리 두 손 모아서 우리 예물 기도 드리도록 할게요. 다 눈 꼭 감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비오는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만물이 다시 생기있게 푸르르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런 날에 예배를 드리러 하나님께 나왔습니다. 우리 친구들 비오는 와중에서도 이 자리에 나온 아이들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참된 예배자로 자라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고 귀한 일꾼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배 순서에 따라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나의 생명이 하나님 것임을, 내 삶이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아론이 되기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서아가 헌금 섬김이를 하였습니다. 영유아부의 서음선을 우리 서아를 좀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서아 평생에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하나님과 잇대어 살아가는 귀한 딸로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건강 지켜주시고 때에 맞는 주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학업에도 늘 최선을 다해서 열심으로 하는 우리 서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무 이쁘죠? 금방 아멘 했어요, 옆에서. <laughs> 참, 참 잘했어요. 우리 와 박수가 절로 나옵니다. <laughs> 자, 우리 예배를 드린 자세가 너무 이쁜 귀한 주님의 딸입니다. 이제 광고는 오늘 특별한 광고는 없고요. 저희가 7월 둘째 주, 셋째 주에 성경학교 한다는 것만 기억해 주시고 정확하게 저희가 커리큘럼이 나오면 다시 한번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주기도문을 마치도록 할 건데요. 우리 부모님들 주기도문을 크게 읽어주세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두 손 모아 주기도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현장에서 예배드린 친구들, 영상으로 예배드린 친구들, 우리 다음 주에 만날 건데요. 오늘 소개시켜주고 싶은 아이가 있어요. 우리 예은인데요. 우리 예은이 친구 걸어서 나올 수 있죠? 당당하게, 그쵸? 한번 우리 한번 앞으로 한번 나와볼까요? 우리 사촌 언니가 도와줄 것 같아요. 희주가 데리고 나올까? 와, <laughs> 신났어요. 우리 아장아장 걸어 나오는 우리 예은이를 축복하길 원합니다. 자, 우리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우리 아장아장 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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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멋진 예은이 걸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 이름이 뭐예요? 물어보고 싶은데 대답 못할 것 같아요. 우리 마이크 좀 주시면 어머니에게 우리 질문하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자, <laughs> 제가 혹시 안아도 될까요? 괜찮아요? 네. 그러면 엄마 이쪽으로 보시고 우리 할게요. 우리 친구 나이랑 이름이랑 그리고 이제 교회에 온 우리 기쁨을 한번 잠시 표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17개월 김예은입니다. 처음 왔는데 조금 아직 적응 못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잘 와가지고 적응을 잘 해가지고 또 어릴 때부터 신앙이 많이 성숙하고 <laughs> 신앙적으로 또 잘 키우고 싶어가지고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영상 녹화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우리 신앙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우리 또 축하의 선물을 전해줄 건데, 우리 선생님 어떤 애기가 우리 세아가 한번 해볼까? 사세 언니야, 세아가 동생한테 선물 줄 수 있겠어? 축하해. 나 와서 만나서 반가워 라고 선물 줄 수 있는 친구 해볼까? 아빠가 좀 도와주세요. 아빠 좀 도와주세요. 우리 세아가 남에게 줄 수 있는 부끄러운가 봐요. 자, 우리 조금만 기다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 할 수 있겠어? 그러면 예. 자, 그러면 우리 누구 할까요? 다른 친구? 내가 해보고 싶다 친구 있어요? 나 예은이에게 선물 주고 싶어. 우리 하람이가 할까? 하람이 할 수 있겠어? 자, 우리 용감하고 씩씩한 하람이 출발! 자, 나옵니다. 동생에게 오! <laughs> 우리 하람이 너무 시크하죠, 그렇죠? 예, 오늘 멋지게 이제 선물 전달한 하람이와 그리고 인사하신 우리 부모 가정을 축하하기 원합니다. 부모님 잘해 들어가시고요. 우리 예배 시간 늘 만나길 소망하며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